나 에이전트 뭔지 알아. <clears throat> 아니야, 몰라. 뭐 세대였나? 뭐 그런 뜻이 있었던 것 같은데? 그건 아이 헛개 물었어. 아, 너무 아파. 아, 아파. 아, 아파. 어, 아파. 밴 유도하지 마라. 내가 너무 귀여운 탓일까? 근데 여러분 저 좀 귀여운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들 좀 귀여운 것 같지 않아요? 아니 약간 저도 이제 좀 나이가 <laughs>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지금 섹시한 걸 해야 된대. 지금 섹시한 걸 해놓고 나중에 귀여운 걸 하래. 나중 되면 오히려 귀여운 걸 찾게 된대. 근데 요즘은 섹시한 거 오히려 어렸을 때 섹시한 걸 해야 된대요. 맞아, 그 버튜버의 30살 이론이라는 거 있지 않음. 그래서 나중에 어차피 귀여운 거 많이 할 텐데 지금은 좀 섹시한 걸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다는 생각이 들긴 해. 근데 저 지금도 귀여운데 나중에 30살 되면 더 귀여워지면 어떡해. 아니야, 근데 솔직히 별로 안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냥 갑자기 아, 이응 이응 니은 니은으로 대답.
망내.
여러분 저 귀여워요 안 귀여워요? 이응 이응 아니면 니은 니은으로 대답 go. 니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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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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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큐. 여러분 저 안 귀여워요? 그러면 제 방송 왜 봐요? 안 귀여운데. 웃겨서요? 저 별로 안 웃긴 것 같아요. 솔직히 귀여운 건 인정할게요. <laughs> 근데 웃기진 않은 것 같음.
즉흥 삼행시 이런 거 한 번 하면 사람들 다 재미없다고 해줌.
아, 그럼 즉흥 삼행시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. 오늘 제가 꼬망이로 삼행시 해봄. 꼬, 고추, 고추. <laughs> 망, 망, 꼬. 왜 이는 안 해줌?
망!
삼행시 마지막 이는 이어졌어 인가요?
아! 이. 야다! 하나씩. <laughs>